안녕하세요. 알짜 청약단지를 추천해드리고 분석해보는 부동산의 비밀입니다. 어, 유월 십일에 파주 운정신도시에 엄청난 기회가 옵니다. 그리고 실질적으로 마지막이 될 수 있는 알짜 단지입니다. 일단 위치가 어디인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파주 운정신도시의 가장 핵심 위치입니다. 바로 GTX 역사와 가장 가까운 주거단지입니다. 어, 모두 여섯 개의 주상복합 단지가 되는데 일 블럭부터 육 블럭까지 이 여섯 개 단지, 단지입니다. 그럼 왜 엄청난 기회이고 이게 거의 파주 운정의 마지막이라고 어, 말씀드리는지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이번 유월 십일에 모집 공고가 발표되는 이 여섯 개의 단지는 민간 사전 청약으로 진행이 되고 모두 이천사백칠십육 세대의 어, 매머드급입니다. 하지만 단지마다는 다 중형 단지입니다. 이 중에, 어, 이번 사전 청약에 이천백십팔 세대 이렇게 물량이 풀립니다. 이 중에 또 특별공급이 팔백칠십 세대, 일반공급이 천이백사십팔 세대로 굉장히 많은 물량이라서 그동안 가점이 아슬아슬했던 분들한테는 또 많은 기회가 돌아갈 것 같습니다. 그 어느 때보다도 치열한 눈치작전이 필요한 곳입니다. 또한 오십구 제곱미터부터 팔십사 제곱미터 그리고 또 그 이상의 대형 물량도 있을 예정이라서 일 인 생애 최초 물량도 있을 거고 추첨제 물량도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. 가장 관심이 가는 포인트 중에 하나가 어, 중복 청약이 가능할까 이 부분입니다. 여섯 개 단지가 어, 모집 공고일이 모두 유월 십일로 같습니다. 그런데 당첨자 발표일이 만약에 다르다면 어, 중복 청약이 가능합니다. 모집 공고가 나와봐야 정확하게 알 수 있지만, 어, 당첨자 발표일이 모두, 모두 같다. 그러면 고점자들이 이 여섯 개 블록으로 각각 많이 분산하기 때문에, 어, 가점이 조금 낮으셨던 분들한테도 더 많은 기회가 돌아갈 수 있습니다. 대부분의 단지들이 당첨자 발표일이 같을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일부 단지, 그러니까 딱 한 단지가 아마도 분양 완판을 위해서인지는 모르겠으나 당첨자 발표일을 다르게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현재, 어, 정보로는 사 블럭 여기만 다를 수 있습니다. 만약에 그렇게 진행이 된다면 여기 일, 이, 삼, 오, 육 블록에, 어, 특공과 일반 공급에 청약을 하고 사 블럭에 또다시 한번 청약을 해볼 수 있습니다. 아마도 그렇게 된다면 사 블록이 경쟁률이 가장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.
만약 모집 공고가 발표가 된다면 이 부분을 잘 확인하셔서, 어, 전략적인 청약을, 어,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서울과 수도권 거주자에게도 오십 퍼센트의 기회가 있습니다. 파주시 일 년 이상 거주자에게 삼십 퍼센트를 먼저 공급하고, 여기서 또 낙첨되신 분들과 경기도 육 개월 이상 거주자 여기서 또 이십 퍼센트를 우선 공급하고, 또 여기에서 낙첨되신 분들과 다 모아서 서울, 인천, 경기도 육 개월 미만 거주자들을 또 다 합쳐서 나머지 오십 퍼센트를 공급하게 됩니다. 서울과 수도권 거주자한테도 기회가 있다는 점, 그리고 파주 운정지구에서 가장 입지가 좋다는 점, 그리고 사전 청약 물량이 많다는 점, 그 다음에 만약, 어, 당첨자 발표일이, 어, 대부분이 같을 거기 때문에 가점이 높은 사람들이 분산이 돼서 상대적으로 그동안 소외됐던 분들한테도 희망이 생긴다는 점, 그리고 일 인 가구 및 또 추첨 요런 게 가능한 평형대가 있다는 점 등이, 어, 종합적으로 볼 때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. 특징을 한번 살펴보면, 어, 파주 운정 신도시에서 가장 알짜 위치, 그러니까 GTX 역사와 가장 가까운 주거단지이다 입니다. 어, 파주 운정 신도시의 핵심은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지티엑스입니다. 만약에 GTX 연결이 여기까지 되지 않는다, 그리고 일산에서 그게 끊겼다 라면 아마 서울과 기타 수도권 사람들은 이 지역 쳐다보지 않았을 겁니다. 어, 파주 운정을 살린 지티엑스하고 가장 가까운 위치의 아파트일수록 선호도가 높아질 거고, 그거는 곧 다르게 얘기하면 아파트 가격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겁니다. 파주 운정의 중심 상권도 지티엑스를 기준으로 형성이 될 거고요. 여기에 상업지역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모든 사람들이 이곳으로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이곳이 파주 운정에서는 가장 비싼 땅값을 유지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이번 주상복합은 삼십오 층에서 사십이 층까지로 지어집니다. 그러면 이 지역에 확실한 랜드마크가 됩니다. 고층의 주상복합이 지티엑스역하고, 어, 파주 운정의 중심 상권, 그러니까 요거, 여기가 되는데 여기하고 딱 자리가 같이 잡혀 있다. 그리고 이 주상복합 지하하고 또 지티엑스하고 지하로 여-, 직접 연결이 된다. 그러면 확실한 랜드마크로서 도장을 찍게 되는 겁니다. 랜드마크라는 거는 그 지역 아파트 가격의 기준점이 되는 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부동산 상승기에는 가장 먼저 가격이 반응을 하고, 만약 그 지역에 부동산이 하락하고 있다, 그렇다 해도 그 가격에 대한 반응이 가장 늦게 돼서 가장 안전한 아파트가 되는 겁니다.
그렇다면 가장 중요하고 궁금한 예상 분양가는 어떻게 될까? 어, 예상 분양가를 한번 보려면 얼마 전에 육 차 민간 사전 청약이 있었던, 또 경쟁률이 아주 치열했던 에이 사십육 블럭 제일풍경채를 한번 봐야겠습니다. 요 위치는, 어, 사실상 GTX 역하고 가장 가까운, 그러니까 주상복합을 제외한 그냥 순수 아파트로 보면 여기가 가장 가깝습니다. 그래서 아주 엄청난 관심을 모았었고, 에이 사십육 제일풍경채의 평당 분양가는 약 천오백십사만 원 정도가 됐습니다. 이 가격은 파주운정에서는 가장 비싼 가격이었습니다. 일반적으로는 평당 천삼백만 원대였으나, 어, 천오백만 원에 했음에도 불구하고, 그리고 대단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일 순위가 경쟁률이 이백삼 대 일이라는 이 지역 최고의 경쟁률을 찍었습니다. 모두 팔십사 타입으로만 구성이 되었었는데 최고가 기준으로, 어, 오억에서 오억 천만 원 선이었습니다. 요 가격을, 어, 중심으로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, 어, 요것보다는 약간 더 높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아무래도 땅값이 이곳이 준주거라서 좀 더 비싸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러나 정확한 건 모집 공고가 나와봐야 알 수 있을 것 같고, 또 여기가 로또인지 아닌지는 결국 정확한 분양가가 나와야 분양가가 얼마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겁니다. 입지만 좋다고 무조건 로또가 되는 건 아닙니다. 만약 얼토당토 않는 정말 높은 분양가로 이곳이 나온다면 그냥 입지만 좋은 곳이지 알짜 분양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어, 이 주변의 호가를 한번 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, 어, 운정신도시 아이파크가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팔억 구천만 원부터 이렇게 있습니다. 그 옆에, 어, 여기 푸르지오는 팔십사 타입이 팔억부터 매매 호가가 있습니다. 어, 이 지역들은 이, 삼 년 사이에 뭐 한 오억대에서 구억대까지 아주 가파른 상승을 했던 곳이 맞고, 지금 거래가 주춤한 것도 맞습니다. 어, 근데 이거는 여기뿐만이 아니고 서울도, 어, 대부분의 아파트들이 그 정도의 차이가 좀 있지만 대충 현상은 다 비슷합니다. 어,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. 주상복합은 아파트보다 별론데, 아니면 세대수가 각 블럭별로 너무 작잖아, 나는 대단지 아니면 싫은데, 이런 생각을 하셔서 청약을 안 하시는 분이 있다. 그러면 아마 많은 분들이 고마워할 것 같습니다. 예상 일정을 보면 유월 십일에 여섯 개 단지 모두 모집 공고가 발표될 예정입니다. 그리고 특별공급 시작이 유월 이십일입니다. 당첨자 발표일은 유월 이십팔일인데 그 중에 또 혹시나 다른 곳이 있다면 우리가 또 전략적으로 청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것도 저희가 나중에는 도표로 다시 한번 만들어서, 어, 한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일정을 이렇게 체크하시고 준비하실 때 유월 십일 전에 어, 준비하셔야 됩니다. 모든 거는 청약통장이나 어, 각자 이렇게 준비하실 것들이 있을 거예요. 유월 십일 전에 미리미리 준비를 해놔야지 된다라는 점, 어, 알려드립니다. 입주 예정일은 대략 이십육 년 팔월 정도입니다. 어, 여섯 개 블록은 또 블록별로 조망권도 다 다를 거고, 또 평형 그리고, 어, 특징, 장, 또 단점도 다 다를 겁니다. 그래서 제가 모집 공고가 나오면 요, 요 블록들을 한 블록씩 다 하나씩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부동산의 비밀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